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 두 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단수 한방 쳐보는 수일 텐데요. 자, 이곳 단수를 쳤다. 백돌도 단수니까 당연히 이곳을 연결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가 문제가 뭐냐면 이곳으로 연결하면 여기서 끊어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잡히게 되는 것이고, 여기를 연결하자니 이곳을 끊었을 때 물론 흑도 여기서 뭔가 이런 식으로 단수까지 치고 이곳도 단수 쳐서 이런 식으로 조여 붙이는 수까지는 어찌 보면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먼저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정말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곳에서 또 단수 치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다? 연결하는 순간 이게 또 맛보기의 늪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게, 여길 연결하면 이곳이 끊어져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잡히고, 그렇다고 여길 연결하자니 또다시 끊어지는 순간 더 이상 여기 있는 흑돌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에서부터 단수 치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습니다. 아니, 그런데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연결했을 때 이게 여길 두면 이곳이 끊어져서 곤란했었던 거고, 여길 연결하면 이렇게 끊어져서 어차피 여기 있는 흑돌은 살릴 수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무지하게 많이 계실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진정한 바둑 맥점이 하나 나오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이곳 약점을 동시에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만병통치약 같은 수가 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해야 한다, 이렇게 가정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곳으로는 끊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단수예요. 지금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연결하면 흑이 여기를 연결하면 흑이 이렇게 백이 끊어가서 흑돌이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면 마찬가지로 끊어지는 거 아니냐, 이러한 판단이 먼저 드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흑에겐 엄청난 묘수가 있어요. 이 두 곳의 약점을 단 한 방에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수가 있는데요. 이곳을 딱 호구 치는 순간 백은 걸렸어요. 왜냐면 우선 이곳은 호구로 연결이 되었죠.
백이 이곳으로 끊어올 수가 있습니까? 지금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처럼 여기를 딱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살아오는 순간 백은 두 돌이 모두 갈라져 버렸기 때문에 무지하게 어려워지는 장면이 되죠. 아마 둘 다 다 잡힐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러한 장면이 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마법 같은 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이곳으로 두었을 때 지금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호구쳐서 걸려드니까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물론 흑도 연결하는 수는 안 됩니다. 이 돌이 오히려 잡히죠. 그렇지만 흑에겐 어떤 멋진 수가 있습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백이 이곳을 때려내더라도 다시 대따내는 순간, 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백돌을 잡고 살아갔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정답. 사실 모든 분들이 이곳은 어찌됐든 처음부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백이 이렇게 연결하면 지금 이쪽 연결하면 끊어져서 곤란하고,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자니 반대쪽이 끊어지는 순간 또다시 곤란해집니다. 여기 있는 흑 두 점은 정말 초울트라 요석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는 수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단수 치는 수 또 반대쪽에서 단수 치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백이 여기를 연결하면 이곳을 연결하면 끊어져서 흑돌이 곤란하고 이곳 연결하자니 끊어져서 역시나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정말 멋진 묘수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되는데, 일단 이곳 단수 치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죠. 그리고 여기를 연결했을 때 뭔가 이런 식으로 끼워가는 수도 정답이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 갖고 계실 건데요. 자, 이곳 두는 순간 여기 연결하면 끊어져서 곤란해지고요. 자, 이쪽을 연결하면 이거 때려내는 순간 어차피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은 아주 멋진 묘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딥니까? 이곳을 끊어가는 수예요. 자, 이 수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신다면 정말 바둑을 단 한 방에 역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백이 지금 이곳 자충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참 중요한 게 연결하면 끊어지고요. 그렇다고 반대쪽 연결하면 이곳이 끊어져서 흑이 곤란한 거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 찰나에 흑에게 정말 멋진 묘수 하나 준비되어 있죠. 그 수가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호구치는 순간, 호구치면서 찝어버리는 순간 백이 이곳이 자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 상당히 위험해졌습니다. 흑돌은 보시다시피 연결이 되어버렸죠. 흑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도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 수는 흑이 이렇게 끊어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 돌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더라도 다시 대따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정말 위험해집니다. 그리고 흑 두 점은 너무나도 안전하게 연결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흑이 살아갔기 때문에 흑이 지금의 이 수순 정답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멋진 묘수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